음. 어서 오세요. 혼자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화가, 제가 탁 폰을 때로 방송용으로 이걸 구매한 이유가 방송 중에 전화가 오니까 그럼 직방으로 버퍼가 걸려서, 아휴, 근데 아까 혼자 그러면서 그 와중에도 어, 그 와중에도 어, 전화가 와서 버퍼가 난 거예요. 그걸 안 하면 미래는 버퍼가 아니고 <laughs> 근데 그 와중에도 <laughs> 제가 어, 버퍼가 돼가지고 어, 전화 때문에 버퍼가 된 와중에도 여러분 채팅은 다 보였거든요. 채팅은 다 보입니다. 근데 밤 공기 차니까 들어가시라고 할 때 혼자서 미친 듯이 웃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방송이 송출이 안 됐겠죠. 예. 요즘 밤 공기가 찹니다. 그, 안 좋으니까 어, 빨리 들어가세요라는 채팅을 버퍼되는 와중에 봤어요. 미친 듯이 혼자 웃었어요. 예. 어머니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예. 예. 최인호 티비를 아껴주시는 어머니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미친 듯이 웃었어요. 혼자서. 그게 방송으로 중계가 안 돼서 아쉬운데 혼자서 미친 듯이 웃었습니다. 예. 습관이에요, 습관. 뭐 진지하게, 크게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습관이에요. 예, 습관이에요, 습관. 하나의. 예. 어머니 스타일이에요, 어머니 스타일. 예. 하나의 자기도 어쩔 수 없는 그냥 평생의 습관이라서 그런 거예요. 애정 표시 방법으로. 근데 안 좋은 거예요.
제가 못 데쳐먹고 그런 인간인 게 하나마나한 얘기를 정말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냥 똑같이 습관성, 습관과 습관, 오십 년, 육십 년 먹은 습관과 습관이 부딪히는 거예요. 무의미한 얘기를 싫어해요. 오늘 방송은 개차반이네. 크, 무슨 말이에요? 원래 항상 개차반인데. 하루도 개차반 아닌 적이 없었는데. 자, 어쨌든 서로의 기질과 습관을 서로 존중하면서 그렇게 지내기로 합시다. 제가 히-, 매우 힘들어하니 두 손 모아 호소드리오니 수용체, 저의 수용체가 그런 걸 굉장히 힘들어하니까 힘드시더라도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제가 힘들어요. 힘드니까. 예. 여러분들도 힘드니까 서로 감안하면 좋지 않을까. 어, 어쨌든 문제는 심각합니다. 이런저런 정치적 소재, 정치적 이슈로 이런저런 분석을 내놓고 이런저런 처방을 내놓을 때가 아니다. 정권의 운명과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선 촛불과 같다. 정말 이야기해야 할 것을 정치인들이 그리고 정치 고관심층들이 얘기 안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정말 나라의 운명과 상관없는 정치 중독증 환자들이 함부로 나라를 떠맡겼다고 나선 형국이, 나서 있는 형국이다. 백신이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엉뚱한 소리 할 때가 아닙니다. 나라의 큰 운명을 생각해야 됩니다. 아, 호퍼. 그러네요. 배경 주유소가 미국 화가 호퍼 그림 같은. 그러네요. 약간. 예. 정말 차갑죠. 사람, 좀비들이 사는. 예. 근데 실제로는 안 그렇습니다. 카메라에 그렇게 보일 뿐이지. 예, 그래서 음, 나라를 구할 때 대하여, 국민을 구할 때 대하여 제발 이야기하여라. 정치인들이요, 정치 고관심층이요. 그러니까요, 백신의 무기화라고 이야기되어질 정도로, 아까 무슨 얘기를 하려다가 버퍼가 났냐 하면, 그래 결심했어. 메디칼 백신을 빨리 구해서 국민들한테 맞춰야지 한다고 될 일이 아니죠. 맞습니까? 노력은 하겠지만 마음대로 되는 일입니까? 안 되는 일입니까? 집단 면역 시점 약속을 지키는 게, 그래 꼭 해내야지 결심한다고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된다고 백 퍼센트 보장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결심했어 하면 되는 일을 해야죠. 간단하죠. 두 가지 중대 과제가 있는데, 하나는 결심했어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면, 다른 하나는 결심했어 하면 되는 일이라면, 그리고 그걸 하면 앞단에서 못한 것도 깜뿌라치가 된다면 다른 고민을 할 게 없죠. 문제를 그렇게 간단하게 단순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삼백조는 써야 집단 면역이 내년까지 넘어가는 거. 대통령 선거가 내년 오월입니다. 삼월입니다. 분명해지죠. 삼백조를 확실히 결심하고 집행하면 집단 면역 시점이 내년 여름으로 넘어가도 깜뿌라치가 됩니다. 삼백조면.
그 해법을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그 해법을 정치인들이 얘기해야 되고 정치 고관심층이 얘기해야 되고 전통적 지지자들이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더불어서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그걸 안 하면 다른 정치적 자기 반성, 계파적 반성, 온갖 개혁 법안 쓸데없는 소리예요. 무엇이 중요한지 정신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것에 모든 힘을 쏟아야 됩니다. 다른 개혁이고 뭐 백 가지의 개혁 법안을 통과시켜도 그 두 개의 백신이 실패하면 문재인 정부는 끝납니다. 다른 어떤 걸 아무리 열심히 설령 잘한다 할지라도 그 두 가지 문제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문제를 크게 크게 봐야 돼요. 초선 오인 의원 작살낼 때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말만 초선 의원 팔십 명인지 오십 명인지가 현장을 얘기하죠. 정말 현장을 모르면, 정말 현장을 안다면 그런 죽은 언어를 말하지 않습니다. 초선 의원님들이시여. 현장이라는 단어를 쓰셨죠? 정말로 현장을 안다면 그런 허방한 소리 안 합니다. 본인이 꺼낸 말에 충실하면 돼요. 전시경제. 새 나라에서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뉴딜을 말했으면 뉴딜을 하세요. 전통적 민주당 지지자분들도 이공삼공 의원들한테 문자 폭탄 보낼 때가 아니에요.
최경애님, 백신도 분명히 우리나라는 극복할 수 있는 일입니다. 뭐 어떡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슨 슈퍼맨입니까? 어떻게를 말 안 하고 I believe I can fly 뭐 그런 거예요. 날아보세요. 무슨 아스트라제네카 공장이 있잖아요. 백신 수출 금지요. 무슨 말하는 거예요? 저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laughs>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공장이 어디에 있는 거며 수출을 누구가 수출을 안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아, 에스케이케미칼에 생산한다고? 지금 수출을 안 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고 <laughs> 예, 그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거군요. 아이고, 무슨 권리로 세입자가 집 매각 금지시킨다는 얘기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월세 사는 사람이 집을 자기가 매각해버릴 거라, 거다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아 있어요. 그런 형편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이 자꾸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여기까지 왔다는 말씀이에요. 잘한다 잘한다 할 때가 아닙니다. 이거 해라 이거 해라 할 때입니다. 아, 장동건님 반갑습니다. 근데 영어 방송은 재, 영어 강의는 재미가 없어서요. 음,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해야 되잖아요. 영어 강의는. 할 얘기는 전, 전 다 했거든요. 영어 선생 생활을 하면서 제가 우리나라 영어 교육계에 할 얘기를 제가 다 했거든요. 그리고 그걸 배우신 선생님들이 세상에 이미 많이 퍼져나가셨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또 할 이유는 못 느끼고 있고, 인문 정치 이야기하기에 바빠가지고 이거는 매일 다른, 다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과거 영어 방송에 대해서 어, 애정 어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하면 다 죽어요. 요지 잘한다 잘한다 해서 다 죽게 됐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백신 생산한 거 안 줘. 우리가 쓸래. 여러분 sanction이란 거 아세요? 백신 먹고 사실 겁니까? 전 세계 경제가 어떤 식으로 얽혀 있고 북한이 왜 고난 속에 있는지 모르세요? Sanction. 대한민국이 어떤 세계 체제 속에 있는 나라인지 모르십니까? 백신만 먹고 살 거예요? 밥은 안 먹고 살 거예요? 반도체는 수출 안 할 겁니까? 참, 애들 같은 소리 그만하시고요.
우리 자신의 힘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 삼백조 국채 백신, 그것만이 정권과 국민을 구할 수 있다. 그걸 얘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아예 최경희님 말씀은 압니다. 어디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희망을 갖고 싶어서 하신 말씀인 거 압니다. 국채 백신은 우리가 생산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데미지가 없어요. 독약이 아니에요. 예. 김용민이 그런 얘기 했어요. <laughs> 아, 됐고요, 그거는. 예, 사실상의 섬나라인데요, 대한민국은. 예. 아, 하여간 월세 세입자가 집 팔아버리겠다는 얘기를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얘기예요. 배도 고프고 해서 예, 집에 가서, 지금 몇 시죠? 시각이 아, 열 시 이십이 분이니까 열한 시쯤 방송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이따 봐요. 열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뿅.